자, 저는 제 손으로 안 가죠. 체력이 없어요? 그러고 외상 안 쓰고 체력 회복. 그렇지! <laughs> 체력 회복. 마나가 애매해서 연운 하나 가줍니다. 그러고요. 회복 가겠습니다. 체력이 정 없으면은 딱 회복 싹 써주면서 우리 연운으로 이제 마나까지 되면서 진정한 무한동력. 오늘 뉴메타는요, 바로 나 오늘 외박할 거야. 내 손으로 집에 안 가는, 죽을 때만 집에 가는 정글 오른 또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예. 이게 제가 예전에 썼는데 어, 정글이 바뀐 뒤에는 간 적이 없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리고 이번에는 저번에보다 좀 더 숙련된 상태, 그리고 아이템 선정이나 이런 것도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서 가볼 예정이고요.
미니언 생
이게 정글이라서 더블유를 먼저 찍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볼까? 가보자. 우리 팀 조합이 나쁘지 않아. 후반이 진짜 세다. 탕. 탕. 오케이, 퍼블 나이스 샷. 아하, 좋아요. 어, 어, 어. 자자자자자자자자.
미니언들이 생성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양호띠. 그리고 이제 소리 울리는 게 느껴지겠지만 맞아요. 내일 카펫 깔면 소리 울리는 게 좀 줄긴 줄 겁니다. 저희 집에. 어, 저희 집 개소리고요. 이게 확실히 마이크를 바꾸니까 소리가 기가 막히게 잡아요. 거의 이제 숨소리까지 다 잡힐 각이에요. 어, 왜 이렇게 진짜. 그리고 아시겠지만 오르는 말이죠. 쿵쿵이를 들어줘야 됩니다. 깡, 깡, 깡. 나쁘지 않다. 어, 정글은 기가 막히다. 저번과 차원이 다르잖아. 그리고 체력이 떨어졌을 때마다 예, 체력템 가주면 되고요. 확실히 저번 영상 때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이게 꽤 옛날 영상이죠? 꽤나 옛날 영상인데 그때보다 훨씬 잘한다. 잡아. 그렇지. 아! 어? 아, 이 형 복수심이 가득했구나. 아, 많이 화났구나. 이 내 손으로 갈 일이 없었는데 갈 일이 생겨버렸네. 자, 그럼 빠르게 이걸 가줍니다. 이 조끼를 가져야 돼요. 지금 가는 중. 스킬이 근데 두 개뿐인데, 아, 이거 내가 안 가도 죽긴 죽겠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요, 볼베가 올 거거든요? 온단 말이야. 이거 뺏어 보겠습니다. 어, 삼 렙을 바위기를 뺏는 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오죠? 옵니다. 스킬 다 받겠지? 엉, 수고띠. 에어본까지. 자, 애니비아 친구 와주면 좋아. 케일형, 케일형 지금이야. 복수 한번 해야지. 자, 어. 깡. 자, 자, 한 번, 한 번, 한 번, 깡. 그렇지, 형이 잡아 이제. 아, 진짜로 잡아야 돼. 그렇지. 아, 좋았디. 어? 좋았디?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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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앙, 그렇게띠. 그렇지. 자, 저는 제 손으로 안 가죠. 체력이 없어요? 자, 어, 제가요, 외상을 들긴 했는데요. 이 정도 골드는요 안 쓸게요. 그러고 외상 안 쓰고 체력 회복. 자, 사면 그렇지. 체력 회복.
<laughs> 이건 못 사고. 알죠? 아시죠? 예, 물약은 못 사요. 어, 야, 정글 먹다 죽을 순 없는데. 그렇지. 자, 열매를 찾아보자. 그러니까 동선을 최대한 줄이는 겁니다. 자, 오른 같은 경우는요, 집을 안 가도, 예, 외부에서 아이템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안 가는 거 알고 계시죠? 간다! 간다! 아, 이거는 제가 또 잡아줘야죠. 아니, 스펠을 왜 다 빼는 거야? 야, 볼베 오겠다. 볼베 조심, 볼베 조심. 어, 볼베 생각해야 되고, 저거 타면 아그리 쭉 벌리고, 오호, 생각이란 걸 하신다. 확인. 지금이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로우까지. 오케이. <laughs> 아이고, 어서 오시게. 어서 오시게. 어서 오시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예. 이러다 이제 비전투 상태가 되면은 봉풀주로 스펠 한번 바꿀 수 있죠. 이거로는 점화를 들겠습니다. 갱킹 빡세게 돌 거고, 여기서 바로 이거를 들어, 왜, 왜 마우스 왜 이래? 어? 아, 좋아요. 어, leveling 아주 준수합니다, 지금. 시야 준수. 좋았고. 갱킹 한번 갈 건데, 어, 열매를 한번 먹고 가자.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집을 안 가기 때문에 요런 거 잘 먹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 상태예요. 무전여행. 호텔에서 묵으면 상관이 없지. 근데 이렇게 힘겨. 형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나 저만 얻는데 해줄 게 더 이상 없다. 슬로우. 그렇지. 어? 사나? 이걸 둘 다 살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해. 더 해줄 게 없어. 아이고. 줄 수 있는 게 없다. 이거 왠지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이것도 서리할 것 같은데 레드로 갈게요. 네, 동선 바꿀게요. 위험이나 전령을 먹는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체력도 애매해서 회복할 수 있는 레드로 가겠습니다. 무호흡 jungling이 된다는 게 또 이 메타의 장점이지 않겠어요? 자, 무빙하면서 어? 형 힐 한번 해주나? 나미 형? 나미 누나 형이라 그래서 안 오는 거야? 힐 한번? 그렇지. 아, 좋아요. 이런 히치하이킹 한번 해주면 좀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건 외상 써서 빠르게 태불방을 뽑아보겠습니다. 태불방. 내가 가도 근데 저건 안 바뀌긴 해. 여러분, 아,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날리면 W로 한번. 면역.
어라? 아! 어? 잡나? 나이스 어시스트. 좋죠. 이 집이 강제적으로 보내지는, 그러니까 그거죠. 지금 이게 사실은 내가 휴가가 아니었던 거야. 군대에 외박이었던 거예요. 근데 나는 그 생각 안 하고 계속 외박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물약 사주고요. 물약 좋잖아. 집 한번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지우가 태초마을 왔을 때 엄마 밥 먹고 오는 것 마냥. 그죠? 아, 제발. 이놈의 게임은 교전이 끝나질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우, 내가 킬 먹고 싶어서 미안해. 사실은 전면 안 써도 되는데. 호호. Airborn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그렇지. 좋았잖아. 이제 또 몬템을 가느냐? 분단을 가도 되는데요. mana가 애매해서 연운 하나 가줍니다. <laughs> 예, 이거는 이 메타이기 때문에 가는 거고요. 여기서 돈 좀만 더 벌고 회복 가겠습니다. 이거 못 참지. 체력이 정 없으면은 딱 회복 싹 써주면서, 예, 아니면 이동기, 이속 증가, 그리고 연운으로 이제 mana까지 되면서 진정한 무한동력 가지고요. 신발은 볼베가 사실 이제 에이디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바로 판금장화 가면 되겠지. 어, 저 더블유 찢는 것도 물리 피해이기 때문에. 오케이, 어, 오케이. 와, 애니비아 형 뭐야? 포식이 두 마리 치킨인가? 왜 이 인분을 하죠? 대단한 형이네, 저 형. 아, 요네가 가버렸구나. 가버리야. 요거는요, 좀 이렇게 왠지 볼베가 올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힘든 케일 더 힘들게 만들겠다. 비닉빈 부익부 만들어버리겠다는 건데, 빵! 와, 지렸다. 두 명 다 커버해버리기. 예? 회복 쓰고 <laughs> 도망쳐! 지금이니! 애니비아 형, 호식 두 마리 치킨 왔어요. 저 친구 이 인분 하는 친구예요. 어, 믿을만한 친구야. 어? 지금? 아, 좋았다. 그렇지! 기가 막히네, 그냥. 맛있어. 양념치킨, 간장치킨 두 개 시켰나봐. 정글링 기가 막힌데, 근데? 진짜로? 어? 볼베 온다. 볼베야, 먹을 거 없다. 소문난 잔치엔 먹을 게 없어요, 원래. 점화석 갈게요, 다음 템으로. 아니, 이것도 치킨, 아, 있었네. 미안하다. <laughs> 아직 요리가 다 안 된 거였네. 포장으로다가 치킨 주문해놨는데 없어서 서리 맞은 줄 알았지만 이제 나온 거죠. jungling이 미쳤잖아, 지금. 속도 붙었어요. 오른 정글은 가능하다. 저번보다 훨씬 완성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공풀주 들어버리고 의미 있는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 템 선택부터 해가지고, 그죠? 응, 내가 만든 건 아니야. 볼베 형, 나 가요. 안 돼. 형, 패시브 있어요? 패시브 있다. 내가 살려줄게. 벽 있나? 와, 벽이 있어버리네. 잉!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지만 내가 치킨 빼먹기, 치킨 두 마리 먹기, 닭다리 두 개 먹는 방법? 바로 이런 식으로 그냥 처먹하면 됩니다.
싹 가능이죠. 그리고 다음 템 또다시 체력. 근데 아직 풀피기 때문에 아직 안 가고요. 풀피는 아직 템을 사면 안 됩니다. 물약이거든 이게 사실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 형 잘 큰 건 알겠는데 어, 전멸은 고마워. 좋았잖아. 역시 연운하길 잘했다. 근데 mana가 많아요. 드립 아니야. 어우 썰에 기가 막힌 jungling이었다. 이게 정글 차이. 사실 미드 차이. 미드 차이긴 해. 딜량 한번 볼까? 그래. 어, 아, 어, 음?